방금 바다 갔다 왔어요. 음, 음. 제가 여태까지 가봤던 이 맛집팩 중에 탑급입니다. 사랑하는 남양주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남양주시 열여섯 개 읍면동 중에 소문난 맛집을 찾아 맛집 페리 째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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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여 소중한 맛집 방문 권리를 보장해드릴 맛집 전문가 한상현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우! 신화 전진 말고 진짜! 열두 번째로 찾아온 지역은 바로 편리한 인프라와 풍요로운 자족도시를 꿈꾼다 진접입니다. 제가 도착한 이곳은요, 왕숙천 경관 광장입니다. 여기가 원래는 컨테이너들이 막 쌓여있고 그랬대요. 보기도 좋지 않고 또 우리 안전상의 위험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남양주시가 직접 나서서 컨테이너들을 모두 다 철거하고 테마공원이 조성이 되었습니다. 칭찬해! 아유, 잘했어요. 가시죠. 아우, 일단 디자인도 너무 좋아요. 이 층이, 야, 여기가 아주 장관이네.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여기 앉아있는 것만도 힐링이 되겠어요. 아, 그리고 여기 왕숙천 경관광장이잖아요. 어떤 의미가 있는지 제가 좀 궁금했었는데, 여기서 이성계가 머문 하천을 왕이 숙박하며 머물렀다고 왕숙천이라고 한다. 친절하게 안내도도 있고, 그리고 여기가 지금 저희가 있는 경관광장이거든요. 예. 저희 장현공원이 또 이렇게 옆에 또 이렇게 있나 봐요. 장현공원까지 한번 싹 걸으면서 제가 뭐가 있는지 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여기가 있는 곳이 우리 장현공원 내에 있는 왕숙천 테마공원이에요. 일 킬로미터 정도의 산책로가 구비가 돼 있어가지고 산책하기 너무 좋고, 황토길, 맨발 걷기, 황토 체험장이 최근에 조성이 되었다고 합니다. 아, 이런 말씀드리기 그렇지만 세핑이에요, 세핑. 에, new 어, 신상품이에요. 아, 산책 오셔서 힐링하시고 황토 체험도 많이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접에 우리 시민분들을 위한 곳이 있다고 해서 또 제가 이렇게 바로 찾아왔습니다. 이름이 뭐라고요, 피디님?
펀그라운드 진접.
펀그라운드 진접. 뭔가 펀펀한 일들이 많이 일어날 것 같은 곳인데요. 들어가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처음이에요. 어, 안녕하세요. 예, 그럼 가보시죠. 예. 오. 이야, 이게 여기가 굉장한 곳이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니, 기다리고 계셨나봐요.
방문 아, 예, 미리 나와 있었습니다.
아유, 아, 아 너무 주시네요.
자켓도 입고, 네. 아, 예, 예, 예.
아, 예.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센터장 정혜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펀그라운드가 뭘 하는 곳인가요?
청소년 전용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다양한 활동 프로그램들, 교육 프로그램들을 진행하고 있는 청소년 문화의 집입니다.
Cultural house.
네, 맞습니다.
아, 그래서 그러니까 아이들이 굉장히 자유롭게 좀 누워있고 태블릿 피씨도 하고 있고 그러네요.
저희가 청소년 의견들을 적극적으로 반영해서 상반기에만 백육 건 정도 의견 반영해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청소년들에 대한 만족도가 굉장히 높고 그렇게 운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 이용하신 연령대가 좀 어떻게?
구 세부터 이십사 세까지가 청소년이라 이십사 세까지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십사 세도 청소년 대학생인데도요?
네, 청소년입니다. 맞으세요? 이십.
아, 아, 조금 남았어요.
아, 예, 아, 예.
또 아이들도 이렇게 삼삼오오 모여서 놀고 있네요.
네, 맞습니다.
뭐 하고 있었어요, 친구들?
게임을 하고 있어요.
게임. 혹시 초등학교 삼 학년?
아니요, 오 학년이요.
아니요, 오 학년이요.
아, 오 학년이에요. 이 펀그라운드에서 뭘 하는 게 제일 재밌어요?
그
배드민턴, 보드게임?
배, 아, 보드게임도 할 수 있어요? 어, 여기 혹시 여기 남양주 근처에 좀 이렇게 맛집 아는 데 있어요, 여기?
네.
무슨 음식 좋아해요?
음식이요?
네.
치킨이요.
치킨! 아.
간장계란밥이요.
제가 너무 그 순수하다. 간장계란밥 제일 맛있어요?
네.
그거만 해 먹어도 돼요?
네.
우리 친구는요?
짜장면이요.
혹시 짜, 뭐 짜장면 맛집 있어요, 여기?
여기 짬뽕 구단이라고.
어, 맛있어요?
예.
친구는요? 무슨 음식 좋아해요?
볶음밥이요.
어디 볶음밥 맛있어요?
아빠가 데려가는 거.
다 핸드폰 있죠? 그 남양주시 유튜브 한번 열어볼까요?
네.
구독 한번 누릅시다. 구독.
로그인 하라는데요?
심심한 뭐?
한글하는데요?
에?
엄마 나 유튜브.
어. 이제 오케이! 오케이! 아! 펀그라운드! 야! 네, 드디어 왔습니다. 맛집 추천 댓글 이벤트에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 추천해주신 콤비 식당을 제가 맛집 페리에 째끼째끼 하러 왔습니다. 일단 이름을 처음 들었을 때 콤비 식당? 뭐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뭘 파는 곳인가 한번 들어가서 아, 제대로 알아보기 전에, 자, 이제는 알고 있습니다. 체크리스트 부탁드리겠습니다. 체크, 체크리스트. 아, 감사합니다. 자, 어. 정통 한식 메뉴가 다양하게 있어요. 한식을 다양하고 즐겁게 즐길 수 있습니다. 고기 시키면 랍스타까지 서비스로 주는 진접 최고 가성비 맛집. 자, 제가 체크해야 될 내용이 첫 번째, 다양한 한식 메뉴를 즐길 수 있는 곳이다. 두 번째, 고기를 시키면 랍스타를 서비스로 준다. 콤비 식당 가서 제가 한번 맛집 페리 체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가시죠. 오케이. 콤비 식당에 입성을 했습니다. 본격적으로 주문을 해야 되는데 일단 뭐 숯불 직화 메뉴에서 우대갈비, 뭐 수제 한돈 돼지갈비, 갈비 쭉 해서 삼겹살, 껍데기 있다가 계절 보양식이 또 있어요. 육해공이 다 있어요. 첫 번째 말씀 주신 것처럼 다양하고 신선한 한식 메뉴를 즐길 수 있다. 팩트체크 완료! 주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사장님!
주문하겠습니다. 아, 아, 땡겨. 아, 아. 아니, 맛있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뭘 시켜야 될지 모르겠어요.
계절 메뉴를 다루는 식당인데요. 지금 이제 겨울철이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굴구이 정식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네네.
한상 차림으로 나오는 메뉴예요.
근데 여기 또 굴이 뭐 통영산이라고.
통영 굴 공장에서 그날 수확한 물건만 이제 받고 있기 때문에 굴도 엄청 싱싱하면서도 또 저희 가게가 좋은 재료들을 많이 써요. 그래서 쌀도 마찬가지로 제일 좋은 철원 오 대 쌀을 사용하고 있어요.
스태미나, 아, 굴, 보양, 아, 제대로 일찌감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 알겠습니다.
네. 벌써 겨울이 다가오고 있어요. 저희가 이 맛집 팩트체크 여름 때 죽으려고. 오늘 사십 도라 너무 덥다!
굴을 원래 좋아하세요?
너무 좋아요. 익힌 굴은 그 누구보다 잘 먹어요. 생굴을 잘 못 먹습니다. 굴이 사실 외국에서 엄청 비싸요. 제가 예전에 그 영국 갔었는데 굴 다섯 개 정도 이렇게 해놓고 십오만 원인가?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굴구이 정식을 일 인분에 삼만 원에 먹을 수 있다는 거는 대한민국에서 살고 있는 그 축복입니다. 예.
세팅 도와드릴게요.
아유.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제 굴찜이고요.
우와.
굴전이랑 이제 굴무침, 굴떡국 놔드릴게요.
일단은 비주얼적으로 제가 여태까지 가봤던 이 맛집 팩트 중에 탑급입니다. 매생이 굴떡국, 와, 이것도 먹어볼게요. 이거. 야, 방금 바다 갔다 왔어요. 음, 이게 이 매생이가, 아, 솔직히 이것만 파셔도 될 것 같아요. 이 매생이 안에 있는 굴도, 굴도 엄청 많아요. 굴도 엄청 커요. 이런 데는 조금 애기굴 넣잖아요. 어. 하나하나씩 먹어볼게요. 이거 굴전. 네. 와, 사이즈가. 어? 와. 굴로 만든 음식 중에 저는 굴전이 제일 맛있어요. 조화가 참 좋은 것 같아요. 음, 굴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두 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두 개 한 번에 섞어갖고. 와. 음, 아, 이거 너무 맛있다 이거. 음, 살짝 물 메인다 싶으면 물 먹지 마세요. 그냥 이거 국물 주세요. 음, 음, 굴찜. 와. 힘들어도 굴 먹어야 해. 야, 일단 이거 이것만 먹어볼게요. 이 대장님이에요. 사이즈가 크고 그 굴의 그 풍미가 제대로 느껴져요. 와, 맛있겠죠? 와, 야, 이거 남양주 시민분들이 추천해준 굴입니다. 와, 굴은 또 초장에다가 한번. 예, 굴은 초장에다가 싹. 음. 그래서 온 김에 생굴무침 한번 제가 도전해 보겠습니다. 예.
괜찮으실까요?
아, 저 맛집 주무관이에요. 저를 막을 수는 없어요. 생굴도. 한번 먹어볼게요. 예. 맛있네요.
괜찮아요?
네. 양념이 됐으니까 그 굴의 비림이 사라지고 굴의 그 감칠맛이 더 살아요. 오.
고기랑 와, 그래갖고 음. 여기에 최대의 장점은 합리적인 가격에 다양한 굴 요리를 즐길 수 있다가 핵심 포인트입니다.
이제 좀 드셨으니까 두 번째 이제 확인하셔야 되잖아요.
네.
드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 랍스터.
어? 아, 먹을 수 있죠. 아, 랍스터 먹을 수 있어요. 랍스터 버터구이 말씀하시는 거 맞죠? 아, 그러면 고기를 또 먹어야 되는 거예요?
고기 드실 수 있어요?
아, 먹으면 먹는데 아, 지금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한번 여쭤볼게요. 저건 어떤 형식으로 나오는 건지. 아니, 궁금한 게 고기를 시켜야지만 랍스터 버터구이 이런 거 좀 시킬 수 있는 건지.
아니에요. 뭐 이런 굴음식 드셔도 사이드 메뉴로도 판매하기 때문에 따로 주문도 가능해요.
그렇다면 랍스터 버터구이 하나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랍스터 하나 준비해 드릴까요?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 이야, 두 번째 팩트체크 타임입니다. 랍스타를 서비스로 준다. 노마진 곁들임으로 아주 값싼 가격으로 시킬 수 있다. 팩트체크 완료! 랍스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랍스타를 이렇게 큰 줄 몰랐어요, 사이즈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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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구라 미안하다. 야, 버터 냄새가 그냥. 음? 너무 맛있네, 너무. 실해요. 이거 봐, 이거. 이거 알, 알이에요, 알. 겁나 맛있네, 이거. 이거 뭐야, 이거. 그러니까 곁들임 메뉴까지 이렇게 정성스럽게 나오면 메인 메뉴는 오죽하겠습니까? 사장님 진짜 재료 안 아끼시는 것 같고 자부심이 있으신 것 같아요. 이렇게 합리적인 가격에 다양한 굴요리를 즐길 수 있고, 무엇보다 우리 사장님 재료 아끼지 않으신다고. 너무나 이 삼박자가 최고입니다. 맛집 팩트 완료! 콘비식당 아주 너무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 곧 겨울입니다. 보양 필요하신 분들께서는요, 우리 콘비식당 방문하셔서 굴보양식 가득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죠. 저희 영상에 진접읍 맛집들 제가 고정 댓글로 저희가 달아놨습니다. 다른 집도 방문하셔가지고 저 대신 많이 빼리 짹짹짹짹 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우리 남양주티비 커뮤니티에서 맛집 추천 댓글 이벤트를 계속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제가 갈 동네는요, 바로 퇴계원입니다. 퇴근 아닌 퇴계원이에요. 우리 퇴계원 맛집들 많이 많이 추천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우!